안녕하세요. 경상북도가족센터 사회 수업을 맡은 정한식입니다. 자, 오늘은 사회 아홉 번째 수업입니다. 이제 요 수업까지 하면 일 학기 내용, 삼 학년 일 학기 내용은 마무리 짓도록 합니다. 그리고 열 번째 수업에서는 일 학기 내용을 총 정리하는 시간이 되겠네요. 그러면 열한 번째 수업부터 삼 학년 이 학기가 진행되는 거네요. 자, 그러면 오늘, 어, 삼 학년 일 학기에 대한 거의 마지막 내용, 어, 정리 전에 마지막 내용으로 통신수단의 발달과 생활 모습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것부터 볼게요. 지난 시간에는 교통수단을 봤죠. 그죠? 교통수단. 그래서 옛날에는 사람, 동물, 그리고 자연의 힘으로 교통수단을 활용했습니다. 말, 뗏목, 가마같이 말이죠. 그런데 과학이 조금씩 발달함에 따라서 전차라든지 증기선이라든지 비행기라든지 이러한 새로운 교통수단들이 발달되기 시작했죠. 그죠? 이제 자연과 사람과 동물만의 힘으로 가는 것이 아닌 과학으로 인한 과학적 원리로 움직이는 새로운 교통수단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현대에 들어서는 화물선이라든지 뭐 케이티엑스라든지 아니면은 자가용이라, 자가용차 이런 것들인지 더 다양한 교통수단으로 인해서, 교통수단의 발달로 인해서 생활 모습도 많이 바뀌게 되는데요. 첫 번째가 먼 곳도 빠르게 이동한다는 변화, 그리고 무거운 짐을 한 번에 옮긴다는 변화, 가기 어려운 곳도 편리하게 간다는 것 변화, 그리고 직업이 다양해진다는 변화까지 있었습니다. 어, 빠르고 편리하게 간다, 무거운 곳을 한 번에 옮긴다는 거나 가기 어려운 곳을 간다는 거나, 이건 너무 교통 변화라서 당연한 변화라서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으리라 보는데요. 직업이 다양해진다는 것은, 어, 조금 바로 알긴 어려울 거라고 얘기를 드렸죠. 그죠? 어, 그래서 예시를 들었던 것이 비행기 하나가 만들어짐에 따라서 파일럿이라는 직업도 나타났고 승무원이라는 직업도 나타났고 비행기를 고치는 사람, 비행기를 정비하는 사람, 그 다음에 관제탑에서 일하는 사람, 그 다음에 항공사라는 새로운 회사가 만들어졌고 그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 등등등등등 수많은 직업이 만들어지는 거죠. 뭐 때문에? 비행기라는 교통수단 하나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새로운 교통수단이 만들어지면 새로운 직업도 만들어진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수업에서는요, 이제 교통수단이 아닌 통신수단을 보려고 합니다. 통신수단, 통신수단.
통신수단도 역시 교통수단과 마찬가지로 발달함에 따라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다양하게 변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 먼저 교통수단이 뭔지부터 살펴볼게요. 교통수단이란 것은 정보를 전달하려고 사용하는 방법이나 도구를 말합니다. 즉 정보 통-, 전달의 수단이에요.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혹시, 음, 휴대폰 가지고 있나요? 혹은, 어, 삼 학년이니까 아직 휴대폰을 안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아버지나 어머니의 휴대폰을 보거나 한번 사용해 본 적은 있나요? 음, 음, 다들 그 정도 경험은 있겠죠. 어, 그런데 휴대폰을 사용해 보면 게임하는 거 말고, 게임하는 거 말고 휴대폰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은 무엇이었을까요? 네, 전화하는 거죠. 전화. 전화하고 문자 주는 거. 이게 전화하면서 내가 얘기하고 내가 얘기 듣고 이것이 바로 정보의 전달입니다. 전달. 어, 정보라고 해서 뭐 크게 대단한 건 아니고요. 물론 대단한 여러 가지 얘기들도 있지만 우리가 사소하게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는 것, 이것들도 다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전달하려고 사용하는 방법이나 도구를 우리는 통신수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옛날, 역시 옛날 사람들은 어떤 통신수단을 사용했고 그리고 또 오늘날에는 또 어떤 통신수단을 사용했는지 한번 볼까요? 옛날 사람들이 이용한 통신수단은요, 서찰이나 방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서찰이나 방. 음. 서찰은 쉽게 얘기하면 편지입니다. 편지. 편지. 그냥 뭐 다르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편지라고 보면 됩니다. 편지. 근데 지금은 편지를 우체국에서 관리를 해서 차로 이동해서 뭐 집안 곳곳에 전달해 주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어 그런 자동차도 없고 그다음에 우체국이라는 시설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이 편지를 누구한테 전달해 주는 겁니다. 즉 사람이 전달하는 거죠. 우리 교통 때와 마찬가지로 사람의 힘으로 정보를 전달하러 가는 겁니다. 여기 만화에서도 보면 김진사 댁에서 서찰이 왔습니다 하고 사람이 이 서찰을 이 사람한테 주죠. 이 사람이 가져온 겁니다. 그리고 이 장군이 이 병사한테 빨리 이 소식을 전하고 오너라 하고 서찰을 주잖아요. 사람이 말을 타고 가는 거죠. 즉 사람이 전달합니다. 기껏 해봐야 말이라는 동물의 힘으로 전달하기도 하죠. 자, 그럼 방은 뭐냐? 방은 알림판입니다. 알림판에 붙이는 종이죠. 어, 그래서 널리 알리기 위해서 붙이는 큰 종이를 말합니다. 거기에 여러 가지 정보가 적혀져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있네요. 이마에서 보면 과거 시험 합격자 전대길, 김구영, 이 안승현, 이정윤 이런 식으로 과거 시험 합격자라는 정보를 알리기 위해서 큰 종이를 붙여놨죠. 이렇게 사람들에게 어떤 정보를 알리기 위해서 종 붙이는 큰 종이를 우리는 방이라고 부릅니다. 이것도 사실 역시 이 방을 누가 붙이냐면 사람이 붙입니다. 정보를 만드는 사람으로부터 이 방을 써서 사람이 써서 사람이 들고 와서 사람이 붙이고 사람이 보는 거죠. 즉 기본적으로 옛날 사람들의 교통통신수단은 우선 사람들이 직접 소식을 전하는 것이 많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어, 그 외에도 다양한 음, 통신수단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 신호연, 혹은 북, 새, 네, 봉수 등이 있죠. 자, 하나씩 얘기, 설명을 드리면요. 신호연은 그러니까 약속을 미리 하는 겁니다. 이런 모양의 연을 던지면 이렇게 행동해라. 이러, 이러한 모양의 연을 날리면 이렇게 행동해라. 등등 연, 각 연의 모양을 달리하고 색깔을 달리하든지 모양을 달리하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 연을 만들어 놓고 약속을 미리 하는 겁니다. 이런 연이 있을 때는 너는 어떻게 해라. 이런 연을 띄울 때는 어떻게 해라. 한 다음에 연을 띄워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 여기 만화에서도 배와 배 사이의 거리가 매우 멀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소리쳐도 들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서찰을 주고 가기에는 이게 헤엄쳐서 가야 되잖아요. 너무 힘드니까 그냥 연을 띄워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연을 보고 아, 저렇게 행동하는 거였군 하고 움직일 수 있는 거죠. 즉 이것도 역시 사실은 좀 한계점은 있죠. 구체적인 내용을 전달하기는 좀 어렵고, 그리고 또 이제 연을 계속 보고 있어야 된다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북은 소리로 알리는 거죠. 어떤 소리가 있다. 역시 그런데 이것도 구체적인 내용을 알리기 어렵죠. 그러면 이 북을 어떻게 치는가에 따라서 약속이 되어 있어야 되죠. 이런 소리에 북이 나면 적이 쳐들어온 것이요. 이런 식의 북이 나면 우리가 이겼다는 것이요. 이런 식으로 북을 치면 우리가 졌다는 거니까 빨리 도망가시오. 뭐 이런 식으로 약속을 잡아놔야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새도 있습니다. 새는 서찰을, 똑같은 서찰인데 이걸 새한테 맡기는 겁니다. 새는 훈련을 잘 시키면 이곳과 이곳을 반복해서 움직이는 습성을 가지게 할 수 있거든요. 즉 훈련을 시켜서 요 지역과 요 지역, 요 장소와 요 장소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런 훈련만 시켜놓는 겁니다. 그러면 그 장소에 뭔가 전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서찰을 적어서 이 새의 다리에 묶어가지고 보내는 겁니다. 그럼 얘는 훈련받은 대로 그 장소로 가겠죠. 그럼 그 장소에 있는 사람이 그 서찰을 보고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고 알 수 있는 겁니다. 봉수는 이제 되게 상위에 되게 많이 하는데 연기나 불을 통해서 정보를 알리는 겁니다. 이거 보면 또 몇 개나 동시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약속을 위한 겁니다. 연기 몇 개는 뭐다.
불 몇 개는 뭐다. 예를 들어서 연기 몇 개는 적이 침범했다는 거다. 연, 불 몇 개는 적이 가까이 왔다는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해놓고 연기와 불을 통해서 또 그게 몇 개 있냐를 통해서 정보를 알리는 것입니다. 자, 아까 전에 사람이 실제로 갖다 주는 서찰이나 방, 이거는 사람이 직접 전달해 줘야 한다는 한계는 있지만 되게 구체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봉수, 신호연, 북 등은 어, 구체적인 내용을 알기는 어렵고 또 사람이 직접 전달해 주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 소리나 그 다음에 어, 봉수나 신호연에 대해서 잘 보고 있어야 된다는 단점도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학이 더 발달된 오늘날에는 어떤 교통수단, 아니, 통신수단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과거에 서찰이 있었으면 지금 편지가 있습니다. 뭐 사실 서찰이나 별 다를 게 없죠. 어, 편지가 아직도 있죠. 여러분들 편지를 몇 번 써봤는지는 모르겠지만 선생님은 옛날에 좀 몇 번 썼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휴대폰 문자로 쓰지 누가 어, 편지를 잘 쓰냐 할 정도로 편지를 많이 쓰고 있지는 않아요. 옛날처럼 많이 쓰지 있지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뭐 정부에서 발행한 거라든지 아니면은 어, 벌칙금? <laughs> 안 좋은 얘기네요. 어, 벌금 같은 거 낼 때도 이렇게 편지로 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편지가 아직은 그래도 많이 쓰이고 있다라는 점 알아줬으면 좋겠네요. 텔레비전, 텔레비전도 정보를 전달하잖아요. 여기서 신문을 볼 수도 있고요. 어, 어, 신문이란 뉴스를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즉 텔레비전도 어, 여러 가지 정보를 준다는 면에서 그 통신수단으로 볼 수 있습니다. 휴대전화 역시도 어, 통신수단이죠. 이게 가장 우리가 지금 친숙한 어, 통신수단이죠. 휴대전화를 통해서 소식을 전하고 소식을 받으면서 휴대전화를 쓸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길을 찾아주는 길이라는 길과 관련된 정보를 준다는 면에서 역시 통신수단의 하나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날에는 편지, 그대로 예전부터 유지하고 있던 편지, 텔레비전, 휴대전화, 내비게이션 등 다양한 통신수단이 발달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의 통신수단은 나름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선 여러 사람에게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어, 텔레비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 그 산불이 났다 하면 텔레비전에서 한 방에 딱 보여줍니다. 그러면 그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던 모든 사람은 그 정보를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최근에 있는 통신수단들의 특징은 여러 사람들에게 정보를 실시간으로 빠르게 전달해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어, 그리고 실시간으로 전달해 주다 보니까 한 번에 많은 정보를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죠. 사실 우리 생각해 보면 어, 메일, 이메일이란 게 있죠. 그죠? 인터넷을 통해서 주고받는 편지 같은 건데 거기에 정보를 많이 담을 수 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많은 정보를 담아서 한 번에 주고받을 수도 있다. 그리고 동시에 여러 사람들과 연락할 수도 있다는 점도 어, 특징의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물론 휴대전화를 뭐 일 대일로 쓰면 그렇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요즘에 휴대전화로도 동시에 여러 사람과 연락할 수 있잖아요. 어, 메시지를 한 열 명한테 동시에 보낼 수도 있고 카카오톡을 통해서 한 스무 명 초대해가지고 막 알릴 수도 있고 이런 다양한 방법이 있죠. 그죠? 그리고 통신기기 하나로 다양한 통신 방법을 이용 가능하다는 겁니다. 스마트폰 보세요. 티비도 볼 수 있죠. 라디오도 들을 수 있죠. 그리고 또 뭐 인터넷도 할 수 있죠. 그리고 전화도 당연히 할 수 있고 메시지도 보낼 수 있고 카톡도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통신기기 하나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서도 통신이 가능하다라는 게 현재의 통신수단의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새달 모습이 좀 바뀐 걸 한번 볼까요? 자, 이 완화를 그대로 볼게요. 어, 여기 수업 중인 것 같은데 수업 중에 보면 이 곤충에 대한 내용들을 뭘로 보고 있어요? 티비로 보고 있어요. 그죠? 어, 물론 곤충을 우리, 어, 고장에서도 쉽게 발견할 수는 있겠지만 꼭 봐야 되는 특수한 곤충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쉽게 잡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곤충을 또 잡는 수 있는 친구도 있고 못 잡는 친구도 있, 있잖아요. 그죠? 뭐 그 외에도 우리가 너무 멀리 떨어진 동네, 뭐 예를 들어서 스페인에 뭐 스페인에 있는 바르셀로나라는 도시가 있거든요. 이런 도시들을 지금 가볼 수는 없잖아요. 아무리 수업이라도 당장 가볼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텔레비전을 통해서 대신 보여줄 수 있죠. 그래서 관찰하기, 직접 관찰하기 어려운 것들을 텔레비전 영상으로 다시 볼 수 있다라는 것이 통신수단 발달로 인해서 달라진 생활 모습이죠. 자, 그 다음에 어, 휴대전화로 동영상을 보는 것도 달라진 모습이죠. 그죠? 그 다음 휴대전화를 이용해서 물건을 살 수도 있다는 것도 놀라운 점이죠. 그 다음 휴대전화로 친구들과 문자를 주고받는 것 등 과제를 의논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또 컴퓨터라는 또 좋은 수단을 통해서 자료를 주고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화상통화를 통해서 먼 곳에 있는 사람도 볼 수가 있죠. 우리도 사실 뭐 줌이라든가 혹은 뭐 요즘 웰온이라는 것도 쓰더라고요. 이런 다양한 도구를 통해서 화상통신하는 하기도 하잖아요. 여러분들은 학교에서 화상통신, 즉 그러니까 뭐 원격 수업 이런 걸 해봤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게 다 줌이나 웰온이나 등등의 방법의 통신 수단으로 인해서 가능한 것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현재 통신수단의 방법의 발달로 따라서 우리의 생활 모습은 언제 어디서든 다양한 정보를 빠르고 편리하게 주고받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장소나 하는 일에 따라서 달라지는 통신수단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 두 가지 그림이 있는데요. 왼쪽 그림은요, 농촌 주택에서의 통신수단이고요. 오른쪽은 도시 아파트에서의 통신수단입니다. 여기 보면요, 농촌 주택에서는 어 이제 한 기둥, 그러니까 전봇대 같은 데에다가 이제 스피커나 확성기, 확성기를 놔두는 겁니다. 그리고 한 장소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오늘 저녁 일곱 시에 마을회관에 회의가 있으니 참석해 주세요. 이렇게 한 번에 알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각각 이제 어, 주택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한 번에 알리고자 하는 이제 스피커나 확성기가 존재하는 거죠. 하지만 아파트의 경우에는 아파트 집 곳곳마다 이제 어, 우리 통신수단들이 다 달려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그 다른 집과 소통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경비실과 연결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생활 장소, 즉 주택이냐 아파트냐 등 생활 장소에 따라서 교통수단은 다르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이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사는 사람들이 하는 일에 따라서도 통신수단은 많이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경찰은 어, 여기 무전기를 통해서 이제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 할인점과 같은 마트와 같은 곳에서는 이제 스피커나 확성기를 통해서 자신의 의사를 전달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어, 택시를 운전하거나 또 버스를 운전하는 사람들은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또 지하철역에 뭐 시청까지 가려는 손님이 있다 등등을 받을 수가 있죠. 여러분 어, 아버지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도 택시를 부를 수가 있거든요. 뭐 그런 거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컴퓨터를 통해 또한 어, 미세먼지에 대한 알람 먼지, 알람 문자가 왔다고 되어 있죠. 어, 컴퓨터를 통, 컴퓨터 자체도 통신수단에 해당하고요. 또 이거를 음, 학부모들에게 알려준다고 스마트폰으로 그에 대해서 내용을 전달해 주잖아요. 그것도 역시 스마트폰이나 통신수단을 이용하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는 어, 사람들마다 하는 일에 따라서는 조금씩 다르게 통신수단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선생님은 어, 컴퓨터를 통해서 정보를 받지만 사실 할인점에서 수박을 팔고 있는데 컴퓨터로 정보를 지금 막 받아야 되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거기는 컴퓨터가 아닌 오히려 나의 말을 잘 전달할 확성기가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어, 경찰들은 무전기를 통해서 그때그때마다 도움을 요청하거나 또 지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통신수단은 생활하는 장소와 사람들이 하는 일에 따라서 다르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 정리해 볼까요? 자, 우리 현재 오늘날 통신수단의 발달로 인해서 어, 생긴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먼저 지금 확인해 볼 것은 오늘날의 통신수단의 특징을 한번 보는 겁니다. 첫 번째, 여러 사람에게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한다. 그리고 한 번에 정보를 많이 주고받는다. 여러 사람이 동시에 연락한다. 통신기기 하나로 다양한 통신 방법을 이용한다. 등 이 네 가지가 오늘날 통신의 수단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통신수단이 발달함에 따라서 어, 우리의 생활은 언제 어디서든 다양한 정보를 빠르고 편리하게 주고받을 수 있게 되었죠. 또 통신수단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생활의 장소 그리고 사람들이 하는 일에 따라서 통신수단을 달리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음, 교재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 어, 여러분 교재 어, 선생님 풀기 전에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이 먼저 풀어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통신수단의 발달과 생활의 모습의 변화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정보를 전달하려고 사용하는 방법이나 도구, 이것은 무엇에 해당할까요? 이거는 이번 시간에 계속 얘기를 했죠. 네, 그렇습니다. 통신 도구가 되겠습니다. 아, 통신수단이죠, 수단. 미안합니다. 통신수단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문제, 어, 틀린 것을 고르라는 겁니다. 오늘날 사용하는 다양한 통신수단의 특징을 중에서 틀린 것을 고르는 거죠. 일 번, 한 사람에게 여러 사람에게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한다. 그렇죠. 텔레비전을 생각해 보라고 하죠. 그럼 한 번에 정보를 많이 주고받는다. 네, 인터넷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 사람에게는 어렵지만 한 명씩은 연락이 가능하다. 아니죠. 여러 사람도 동시에 가능해요. 카카오톡 해보셨나요? 혹은 아빠하고 한번 카카오톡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세요. 수십 명씩 불러서 한 번에 얘기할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 통신기기 하나로 다양한 통신 방법이 가능하다. 그런데 어디에 따라서 사는 곳과 사는 장소, 그리고 하는 일 등에 따라서 다양한 통신 이, 어, 방법이 가능하다. 자, 아까 방금 언급했던 내용이네요. 생활의 언어와 언어에 따라 통신수단은 다르게 이용될 수 있다. 그렇죠. 주택가와 아파트, 그리고 직업들이 다 다른 사람 따라서 장소와 하는 일에 따라 통신수단은 다르게 이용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통신수단과 그에 따른 생활 모습의 변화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통신수단은 옛날에는 사람의 힘으로 주로 많이 어, 통신을 주고받았지만 이제 점점 과학이 발전함에 따라서 다양한 수단으로 통신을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날 통신수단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빠르게 여러 사람에게 많은 정보를 동시에 실시간으로 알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의 생활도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 또 통신수단은 다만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거기에 장소 그리고 하는 일에 따라서 통신수단은 다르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이 알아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통신수단과 생활, 그에 따른 생활 모습의 변화에 대해서 이번 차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차시는요, 이때까지 배웠던 것을, 이때까지 배웠던 게 전부 다 삼 학년 이 학기거든요. 그래서 이때까지 배웠던 것을 한 번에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죠.